지금 택배 찾아가는 길이는데요. 오늘 사장님 계속 자기 이야기 하라고 시켰거든. 머리 아프게. 여기 제가 사는 동네예요. 작은 도시지만 공기 너무 좋아요. 택배 가는 길이 좀圆通택배라고 얘기했거든. 찾아내요. 오늘 사람 참 많나요? 다 중국에서 휴가니까 사람들이 다 나가서 놀았거든요. 날씨가 참 좋아요. 지금 잠실 가기 싫었는데. 이제 잠실 가는 길입니다. 날씨가 참, 참 좋아요. 사에서 꽃도 피고 잠실 거의 다 왔어요.